오늘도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우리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선하들, 신하들의 마음을 완악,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 위함이며
네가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내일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날짜는 누구 좋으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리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에 메뚜기를 내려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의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시키는 과정 속에서 열 가지 재앙, 그렇죠? 열 가지 재앙을 우리가 살피고 있는데, 강, 그쵸? 강개, 이파수, 강, 나일강, 그쵸? 그 다음에 개구리, 이, 그 다음에 이, 파리, 예, 그 다음에 가축들, 그쵸? 어, 그 다음에 어, 오늘 앞, 앞전에 우박이 있었어요, 우박, 그쵸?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종, 종기 우박, 아, 종우, 그쵸? 그 다음에 매, 그 다음에 흑, 장, 그래서 매흑장. 그래서 어, 메뚜기 재앙, 이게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재앙이 이제 메뚜기 재앙입니다. 어, 여기 한번 볼까요, 우리? 우리 삼 절 한번 읽어볼게요, 그죠? 삼 절 같이 시작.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이제 왜, 왜, 예, 지금, 어, 이 열 가지 재앙이 있는가? 왜 여덟 가지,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 재앙까지 왔는가? 여기 보니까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백성을 보내라. 그죠? 내 백성을 보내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바로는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니야. 내 백성이야. 그죠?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 백성이죠? 예. 하나님의 백성인데 바로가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바로는 지금까지 내 백성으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니까 내 백성이라는 거예요. 이건 누구, 지금 무슨 싸움하고 있는 거예요? 내 백성이다. 하나님 백성이다. 아니다. 내 백성이다. 이 싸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덟 번째 재앙까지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놓지 않기 때문에 여덟 번째까지 재앙이 왔다라는 거예요. 내 목회냐? 아닙니다. 주님의 목회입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왜 은혜를 잊어버리고 교만하게 살까? 예. 이유는 한 거 하나 같아요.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집도 내 것이고, 자녀도 내 것이고, 남편도 내 것이고, 그죠? 그래서 교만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다 하나님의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아내도 내, 아내도 선물이에요. 제가 이렇게 살아요. 아내도 선물이고, 자녀도 선물이고, 예. 서, 성도님들도 선물이고, 다 선물이에요. 선물. 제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이 특별히 어, 우리 성도, 뭐 사람들, 어, 강아지 이런 거 말고요. 예. 사람들 만나는 모든 어, 존재들 다 선물입니다. 선물. 내 것은 없습니다. 예, 여러분 이러면 겸손해지는 거예요. 맞습니까? 심지어 내 생명까지도 내 것이 아니에요. 예, 그럼 감사하고 행복한 것이 되는 것이죠. 맞습니까? 예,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다니까요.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좀 살아보니까, 예, 하나님 정말, 예, 만나보니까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게 다 정리가 되는데 지금 왜 여덟 번째 재앙까지, 메뚜기 재앙까지 왔는가? 바로가 내 백성이라는 생각을 놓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내 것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실, 주시는 거 우리가 잠시 누리고 잠시 빌려서 어, 사용하는 것이죠. 여러분 감사하시고 또 감사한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그렇죠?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재앙을 내리시기 전에요, 경고하시고, 예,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분이세요. 하루아침에 너 잘못했네, 예, 탁 치는 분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내일, 그쵸? 오늘도 아니고 내일, 그죠? 예, 이 말씀이 딱 걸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십사 시간 후에 내가 너 심판할 거야. 이거 뭐예요? 예, 돌이키면 된다는 거죠. 그쵸? 돌이키면 된다는데 돌이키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징계를 내리실 때, 예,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시간을 주시고 경고하신다. 예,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는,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내 경내에 들어가게 한다. 지금 밖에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메뚜기가 준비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맞습니까? 예, 이거 준비하고 있다가 내가 내일 들여보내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여러분 우리 앞에 대기시킨 것이 있어요. 찾아보니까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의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옆에 두었다. 예, 하나님께서 뭘 두었어요? 생명과 복을 주시고요, 사망과 화를 우리 앞에 두셨대요. 예, 경, 그러니까 경내 들어가기 전에 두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내가 오늘날 너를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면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앞에 복과 화를 두셨는데 우리가 말씀을 지키면 우리에게 뭘 주신다? 복을 주신다. 예. 예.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예. 그러면 뭘 주신다? 화를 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과 화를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경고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고 우리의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육적인 복을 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문 앞에 축복이 있고 징계가 있다. 예. 이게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예. 하나님 우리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때로는 징계도 하시고 우리가 다른 길로 가면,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는 길로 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사용하시고 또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 절 육 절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 절 시작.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해 들에서 자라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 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 나오니. 그렇죠? 메뚜기 재앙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난번에 아들한테 메뚜기를 이제 메뚜기들이 좀 있잖아요, 요즘도. 그죠? 아빠는 이걸 어렸을 때 먹었어. 이걸 먹었어? 아빠 이런 걸 먹어? 예. 우리 어렸을 때는 이런 것도 먹었다. 애들이 신기한 게 많, 많, 많아요, 그죠? 예, 우리랑 너무 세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 잡아서 구워서 먹었다. 이 열, 열 가지 재앙을 보면서 뭐 개구리도 먹고, 그죠? 예, 별거 다 먹었어. 뭐, 이거 뭐, 예, 하나님은, 어, 이런 거를 통해서, 어, 여러분, 어, 재앙을 내릴 수 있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실질적으로 아프리카나 사하라 사막 이쪽에 보니까 이 동풍으로 인해서, 어, 수만 마리의 메뚜기들이 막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어, 여기 보니까 어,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면 십이 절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한지라. 그렇죠? 우박에, 우박이 내렸잖아요. 이 앞에서. 그렇죠? 우박 재앙이 내렸는데 그거 상하지 않은 것. 예. 아직도 멀쩡한 게 있었나 봐요. 그때 뭐를 내려요? 밭에 채소를 먹게 했다. 메뚜기가 다 먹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희망이 없어진 거죠. 그죠? 이 파, 푸른 채소라고 지금 밭에, 밭은 모든 채소, 원어를 보면 푸른 채소라는 거거든요. 이게 푸른 채소를 다 먹었다는 거예요. 파란 거는 희망이잖아요. 소망을 다 먹어버린 거예요. 십삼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음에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 들인지라. 여기 보니까 메뚜기가 어, 스스로 막 온 게 아니에요. 뭐, 뭐로 왔어요? 동풍을 타러 왔, 타고 왔습니다. 맞습니까? 동풍을 타고, 예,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그 동풍을 타고 메뚜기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뚜기가 가는 길이 있었는데 동풍이 불어서 메뚜기가 이렇게, 어, 바로의, 어, 애굽으로 오게 했다라는 것이죠. 맞죠? 할렐루야. 예, 이 동풍이 어떤 동풍이냐 찾아보니까 여러분 홍해를 건널 때, 예, 홍해를 가른 동풍이에요. 예, 홍해를 갈랐던 것도 동풍이었다. 예. 그리고 이 동풍은, 어, 아무 때나 부는 동풍이에요. 이스라엘에게 부는 그냥 매일매일 부는 동풍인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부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어, 하나님은 그 어떤 것도 아주 사소한 것도 어, 복으로 바꾸실 수 있고 또 징계로 바꾸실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매일 불던 동풍이었는데 예, 은혜가 되는 게 뭐냐면 때로는 구원의 동풍이에요. 그래서 바다를 막 가르기도 하고요. 매일 부는 동풍이었는데 메뚜기가 가는 방향을 바꿔서 메뚜기를, 예, 동풍을 일으켜서 메뚜기를 재앙으로 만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평범한 것, 내게 익숙한 것, 어, 내게 유익하던 것, 어, 내가 선택한 것, 여러분 그것이 복이 될 수도 있고 재앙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복이 되고 재앙이 되는 것은 우리가 결정하는 거예요. 바로처럼. 예. 여러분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복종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 어떤 것도 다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다 하고, 그죠? 그러니까 바로의 신하들은 이제 깨달은 거예요. 예, 왕, 이게 바로 왕만 몰라 지금. 그래서 신하들이 뭐라고 그래요? 왕이시여, 예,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그렇죠? 왕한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지금 다 망하게 됐습니다. 우박 내리고 메뚜기 내리고 메뚜기가 와서 다 갉아먹고 그래서 자기 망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이 신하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서 섬기게 하라. 지금 여러분 왜 지금 출애굽을 하려고 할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지금 여덟 번째 재앙까지 왔는데 왜 하고 있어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기 위해서. 할렐루야. 예배하기 위해서. 예, 지금 모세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우리 나가서, 그렇죠? 애굽에서 말고 나가서, 예, 그렇죠? 나가서 예배하겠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예, 계속해서 이 출애굽 사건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 가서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게 아니에요. 나가서 예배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출애굽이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이 예배를 시작하는 이 하루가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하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오늘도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하기 위해서 오늘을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을 사는 이유는 우리가 예배하기 위해서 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 우리 저도 이제 차를 타고 오잖아요. 우리 박 집사님, 뭐 이성희 원장 타고 오잖아요. 아침에 만나 처음에 만나면 아무 말 없어. 근데 돌아갈 때는 하기에 예, 오늘 할 일을 한 거야. 제일 중요한 일을 한 거예요. 맞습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일이에요. 저한테도 그렇고 예배로 하루 시작하는 모든 분들한테 이게 제일, 제일 중요한 일이에요. 맞습니까? 할, 할 일을 다 끝난 거예요. 하나님께 먼저 예배하고, 예. 그리고 암묵적으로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만나기 전에 막 떠드는 거 싫은 거예요. 그죠? 그렇잖아요. 맞잖아요. 그죠? 근데 갈 때는 틀려. 예. 하고 싶은 얘기도 하고, 예. 건강도 물어보고, 날씨도 물어보고, 예. 하루가 예배예요. 예배.
이게 출애굽의 목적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하죠. 맞습니까? 예, 여러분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배에 목숨 걸어야 돼요. 간청을 하니까 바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가 묻기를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러 갈 자가 누구냐? 예, 모세가 대답하는 거예요. 우리가 남녀노소 우양을 데리고 가겠습니다. 남녀노소 우양을 데리고 가겠습니다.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십일 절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그렇죠? 예. 지금 보니까 모세가 예, 우리 나가서 예배 드릴 건데 남녀노소 그 다음에 예, 우양 그죠? 가서 다 예배 드리겠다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랬더니 바로가 뭐라 그래요? 야, 그렇게 하지 말고 그건 별로 좋지 않아. 뭐라 그래요? 장정만 가서 예배 드려. 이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잘 보세요. 모세는 뭐라 그래요? 그럴 수 없다. 우리는 남녀노소 다 가서 예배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요, 내가 대표로 드릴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남녀노소 어린아이까지 모두가 다 예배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가정에서 내가 예배로 대표로 내가 예배 드리니까 우리 가정 복 주실 거야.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자, 생명 있는 모든 것은 지금 남녀노소, 우양 모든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예배하라고 모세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예, 예. 구원을 대신 누군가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당사자가 예배하고 당사자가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는 것이죠. 예. 이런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예배드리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가정이 다 예배하게 도와주옵소서. 예. 어제, 어제 저녁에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들어갔는데, 아, 예. 가서 이제 뭐 늦지막하게 들어가서 아홉 시 정도 되니까, 예. 이제 저도 설교 준비해야 되는데, 자, 나는 저는 설교 준비하고 아이들과 엄마는 저쪽에서 예배해야 되는데, 오늘은 아빠 같이 예배하자고 잠깐 같이, 같이 가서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 그러더니 성경 공, 성경 공부 준비한다고. 예, 성경 퀴즈 하잖아요. 그죠? 큰일 났어요. 이게 지금 주일학교 지금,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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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탐내고 있어. 저한테 막 물어봐요. 아빠 문제가 뭐냐고. 어. 야, 이건 가르쳐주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어. 그래갖고 막 지금 막 외우고 있어요. 막, 막 적었어요. 막 종이에다 적어갖고 자기는 보겠대. 그럼 보면 안 되는 거야. <laughs> 내가 예. 데오빌로 각하 막, 막 쓰는 거야. 누가 복음은 누가 썼어? 누가 썼나? 누가 썼지? 누가가? 그러면 누구한테 썼나? 그러니까 데오빌로 각하에게 막 썼다 그러고 막 지금 막 뭐 외우고 있어요. 지금 클래스 공부 열심히들 하십시오. <laughs> 그거 근데 같이 공부하는 걸 이렇게 보면서 예, 행복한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무엇이 가장 행복할까요? 그 어떤 예수 믿는 축구 선수인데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돈 벌어갖고 그 번 돈으로 가정과 같이 예, 예, 밥 먹을 때 제일 행복하대요. 아내랑 자녀들이랑 내가 번 돈으로 애들을 밥 먹을 때가 제일 그 모습을 보는 게 제일 행복하대요. 여러분 어, 아직 조금 믿음이 부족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언제가 제일 행복하냐? 그것도 행복해요. 뭐 좋은 거 먹지 않아도 가족이 다 모여서 된장국 먹고 밥 먹어도 행복해. 맞죠? 근데 진짜 행복한 건 가족이 하나님을 예배할 때 가장 행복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행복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버지가 어머니가 이 고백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신앙이 돼서 흘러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녀들 다 출가했고 밖에 나가 사니까 우리는 안 괜찮아. 예, 우리는 다 늦었어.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명절 때 한 달에 한 번씩 초대하라고요. 자녀들 초대하라고요. 잘 차려놓고 밥 잘 먹이고 아니면 고기 사주고 그죠? 좋은 거 할렐루야 사주고 예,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 처음부터 예배 드리자 그러면 애들이 오겠어요? 이 바로랑 똑같지 그죠? 내 인생인데 왜 엄마가 이제 개입해? 나 다 컸는데 왜 또 뭐 이거 하자고. 잘 사주고 예, 내가 한 달씩 너희들을 만나고 싶은 이야, 이유가 있다. 예? 처음부터 예배하자 이렇게 하지 말고 지혜롭게 그죠? 처음에는 맛있는 거 사주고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약속하세요. 약속. 예, 마지막 주 주일날은 만나서 우리 밥 먹자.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출간 밥 먹이고 예, 처음부터 예배하자고 하지 말고 예, 야 내가 이렇게 내일 이렇게 좋은 한우 사줘. 그럼 물어볼 거예요. 한우 사주면 엄마 맨날 돼지고기 먹다가 왜 한우냐고. 예, 이유가 있다. 예, 내가 하지 못한 그때는 믿음이 부족해서 내가 이렇게 못했는데 너네와 예배하고 싶다. 하나님 이런 말씀하셨다. 다른 거 하지 말고 주일 말씀 가지고 나누고. 여러분 그게 가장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이런 어, 놀라운 은혜가 예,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것 때문에 지금 출애굽하잖아요. 또 우리도 어, 예배하기 위해서 오늘 어, 세상으로 출애굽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의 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기쁨이 있는 그런 백성으로 삼아, 삼아, 삼아 주옵소서. 원하고 원하는 것은 우리 가정이 하나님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다 구원하게 도와주시고 예배하는 가정, 예배하는 교회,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붙드시고 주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